됐어. 라떼? 나 안 돼. 아, 그래? 그럼 똑같다 보다, 그냥.
나온다. 예.
아니, 진짜 우유가 나오.
그래서 여기다가 내가 원하는 만큼 시럽 넣으면 돼.
라떼가 만들어진 그게 나오는 줄 알았는데 완전 이렇게 섞어주네.
아니, 아니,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쩐다.
거품 봐. 야, 이대로 한번 먹어봐.
너 다음에는
ジェイアール西日本をご利用くださいましてありが
어, 야, 내가 말한 저 발톱에 달려가는 게 이거 앞에.
아, 이거야? 재밌겠네.
야, 잘했다. 이게 바로 돈의 맛인 거야.
그럼 당연하지.
달지?
야, 이게 제일 꿀인 거야.
백이십 분 대기 받지?
야, 이십, 이십만 원이 이 정도는 누려야지.
기분이 어떤가요?
가슴이 벅차오.
야.
일단 타고 온 사람들 표정은 만족스러워. 어.
혼이 나간 거 아닐까? <laughs>
야, 손 흔드네.
무섭지? <laughs> 지금.
원래 소리 질러주는 게 그냥 맛이야.
아, 여기서 사진 찍으려고.
아, 줄 서는 거구나.
아, 돈 내는 거 같은데?
어, 아, 이건 돈 내는
아, 옷에서 밥풀 나오.
아이씨, 죽이라고.
<laughs>
우와.
우와, 와, 가짜 같아.
우와. 야, 진짜 가짜 같다.
대박!
야, 이거 진짜 하늘이야? 우와.
진짜 하늘이야.
진짜 하늘이야?
어, 약간 감동적. 와.
너무 신기하다. 이거 어떻게 만들 생각을 했어?
그러게, 어떻게 만들었을까? 얘는 이런 걸.
그렇고 생긴 것도 그렇고 안 사람.
落ち着けばもう大丈夫ですよ。
아,
のような葉っぱを食べるんです。お腹に尖った形をしています。
大丈夫よ。
あのこっちだよって手を振って呼んであげてください。
이거 안에 뭐야? 와, 눈 온 거야?
어.
헐, 헐, 헐. 아, 맞아, 맞아. 소리 들으니까 기억났어. 야, 조심해라, 밑에. 저 교장실이야?
아니, 여기는 그 마법. 예. 이제 다. 와우. 야, 우리가 진짜 뭐 오사카에만 있다가
야, 룰루레몬.
루레몬?
룰루레몬 크다.
야, 여기가 엄청 약간
어.
그러네.
거의 잠실급 아님?
어, 훨씬 커 보이는데? 어.
아니, 몇 개가 영.
야호. 이 영상이야. 와, 맛있겠다. 찢어줘.
아, 찢어주라고?
어. 우와, 맛있겠다. 우와. 그냥 해줘.
폭파 수준으로.
나 웃는 거 아니야?
야, 근데 오늘은 인정해줘야 돼.
맞아.
야, 우리 첫 끼야.
첫 끼야. 완전 다이어트, 너 말대로 다이어트 클럽이야.
진짜 다이어트.
음.
너도 일정 졸라 빡센 다이어트 캠프.
지금 미리 하나 시킬까?
어, 야끼소바.
됐어, 됐어. 맛있겠다. 우와.
스키즈?
스키네, 스키네, 스키네.
오징어.
떠봐, 떠봐, 먹어봐. 우와. 우와.
너 선영아 좋아하냐?
안 좋아했는데 지금 맛있는데?
맛있대.
갑자기 좋아하는 것 같대.
지금 맛있어? 어, 얘가 먹어보더니 나 이거 좋아하네 이랬잖아.
아니, 뭔가 느낌이 이게 딱 잡아줘.
그럴 수 있어.
안 느끼하게.
이게 향이 있으니까. 진저, 진저.
어. 근데 내가 그건 못 먹거든.
진저 에일?
아니, 아니, 그
음.
김치에 나오는 생각.
아.
양배추가 너무 맛있어, 안에.
야, 양배추.
야, 이것도 사실 다이어트식이긴 해.
이것도 하나 더 해야 돼. <laughs>
이것도 다이어트식이지.
다이어트지.
이거, 야, 이거 소화, 소화시켜.
양배추인데.
야, 집에서 양배추 그냥 불에만 구워도 맛있, 저, 부쳐도 맛있는데.
맞아.
야.
빨리 맥주 넣어봐. 아, 먹어봐.
아니, 말도 안 돼. 이 유니버설에서 파는 닭다리? 저리 가라요.
근데 이거 껍질만, 아, 살도 있네?
살 있다니까.
에?
어째 됐지?
야, 이거 왜 먹어? 야, 육즙 뭐야? 야, 이거 진짜 맛있다.
그지? 맛다이가 맛있어.
야, <laughs> 간장 소스가 적당히 있고 생강이 그렇게 세지 않아, 그 맛이.
손가락이 너무.
그리고 거기에 이제 가쓰오부시까지 같이 있으니까 이제 양념을 적당히 이렇게 이렇게 발라서 먹어야 돼. 끝에는 왜냐면 양념 좀 덜 하고.
맞아.
난 소바.
소바야? 아니, 소바가 보편적이긴 해.
근데 왜냐면 나는 면을 훨씬 좋아하거든.
맞아. 아, 그래?
아, 그래?
나는 원래 면, 면을 좋아해.
어. 너는
나는 마구이랑 닭날개. 넘버원은 마구이야.
스페셜 오징어 들어간 거.
스페셜 그 겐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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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바.
아, 일 번이지.
오, 오징어야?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오징어가 좋긴 하지.
넌 뭐, 넌 뭐 김치겠지.
난 김치 오코노미.
김치 오코나미야?
아.
마.
아유.
어, 맞아.
편집이구나.
어.
맛있다니까.
어때?
향 별로 안 좋은데?
별로 안 좋다고?
안 들, 그렇게.
안 더러워?
아니,
안 세, 별로?
그냥 청국장 밥인데?
마.
왜 이렇게 맛있어, 마셔?
야, 먹어봐. 부드럽다.
본격적으로. 퍼스트? 어디서?
아니, 중고 거래하면.
아, 중고거래하면.
야, 어? 좋다. 맛 맛있는 콘.
타코야키 맛이구나.
어.
어디 있어 있어?
<laughs>
본인이 사놓고 의도 안 내.
해외에서 생산된 생고기.